이정후가 또다시 안타와 도루를 기록하며 팬들을 열광시켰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오늘부 잘했다는 만무는 부족한 아주 특별한 하루였는데요. 전문가들이 주목한 치밀한 수싸움과 심판의 판정까지 번복시킨 이날의 활약상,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자이언츠와 라이벌 파드리스의 중요한 시리즈 일 차전. 한국 시간 유월 삼일 샌프란시스코의 심장 오라클 파크가 팬들의 함성으로 가득 찹니다. 그리고 오늘 자이언츠 타선의 해결사로 나선 이번 타자 이정후가 그 중심에 있습니다. 일 회 말 무사 일 루 상황 이정후가 첫 타석에 들어섭니다. 마운드에는 우완 스티븐 콜렉. 초반 기선제압이 무엇보다 중요한 순간 두 선수의 치열한 수싸움이 시작됩니다. 상대 배터리, 최근 이정후의 약점이라고 알려졌던 바깥쪽이죠. 초구부터 바깥쪽 빠른 공으로 승부를 겁니다. 하지만 이정후, 첫 공부터 망설임 없이 힘차게 배트를 돌립니다. 비록 파울이었지만 이 스윙 하나만 봐도 바깥쪽은 더 이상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무언의 압박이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정후의 적극적인 스윙의 위협을 느낀 배터리는 곧바로 전략을 수정합니다. 이 구째, 이번엔 몸쪽 높은 공으로 이정후의 시선을 흔들어 보려 합니다. 하지만 제구가 흔들린 공, 침착하게 골라내며 투수와의 수싸움에서 우위를 점합니다. 자, 이제부터 상대의 집요한 땅볼 유도 작전이 시작되는데요. 삼 구째 바깥쪽 싱커, 사 구째 존 아래로 떨어지는 슬라이더. 모두 명백히 병살타를 노린 노인구들이죠. 하지만 이정후 끈질기게 커트해내며 상대의 의도대로 움직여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 구째, 삼 구째와 같은 코스의 공을 다시 던져보지만 이정후를 속이긴 정말 어렵습니다. 한번 본 공은 완벽히 기억하고 대처하는 그의 빠른 적응력이 드러나는 순간인데요. 결국 승부는 육 구까지 이어집니다. 투수와 포수의 노림수는 이제 명확해졌습니다. 어떻게든 땅볼을 만들어 병살타를 만들겠다는 듯 슬라이더가 낮게 파고듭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읽고 있었다는 듯 이 공을 받아칩니다. 경쾌한 소리와 함께 좌중간을 향해 날아가는 정타. 아쉽게도 야수 정면으로 향하며 뜬공으로 물러났지만 중계진은 이 타석의 진짜 의미는 결과가 아닌 과정에 있었다고 평가했습니다. 비록 안타는 아니었지만 이번 타석은 이정후가 왜 영리한 타자인지를 완벽하게 증명했다는 것인데요. 육 구나 던지게 만들며 투수의 힘을 빼놓은 것은 물론 상대 배터리가 던진 병살 유도라는 함정 카드를 자신의 배트 컨트롤로 정면 돌파해버린 것입니다. 최악의 시나리오를 피하고 좋은 타구 질까지 보여준 이정후. 오늘 그의 타격감과 수싸움 능력이 심상치 않다는 것을 모두에게 알린 매우 의미 있는 첫 타석이었습니다. 그리고 왜 이토록 중계진이 이정후를 높이 평가했는지 그 이유는 바로 다음 이닝에서 곧바로 증명되는데요.
이 회 말 자이언츠는 일사 만루라는 절호의 득점 기회를 맞이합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은 공격팀에게 기회인 동시에 수비팀에게는 병살 하나로 이닝을 끝낼 수 있는 최고의 무대이기도 하죠. 타석에는 일 번 타자 라모스, 그리고 상대 투수는 조금 전 이정후를 상대로 던졌던 바로 그 공, 병살을 유도하기 위한 이정후에게 던졌던 그 싱커를 다시 한번 던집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투수가 노린 대로 땅볼 타구가 나왔고 깔끔한 병살 플레이로 순식간에 이닝이 종료되고 맙니다. 자이언츠의 뜨거웠던 만루 기회가 허무하게 사라지는 순간이었죠. 바로 이 장면이야말로 상대의 병살 유도 작전을 끈질기게 커트해내고 어떻게든 땅볼을 피하려 했던 이정후의 첫 타석이 얼마나 영리한 플레이였는지를 역설적으로 증명한 순간이었죠. 같은 공을 상대로 한 타자는 상대의 의도에 정확히 걸려들었지만 이정후는 그 함정을 이겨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전문가들이 주목하는 이정후의 모든 플레이, 그 과정 하나하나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이죠. 삼 회 말 이닝의 선두타자로 이정후가 들어섭니다. 상대 배터리는 여전히 집요하게 바깥쪽을 공략하지만 이정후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뛰어난 선구안으로 볼 세 개를 연달아 골라내며 유리한 카운트를 선점했고 이후 까다로운 코스의 공들을 커트해내며 승부는 칠 구까지 이어집니다. 그리고 칠 구째 바깥쪽 공. 이정후는 볼넷을 확신한 듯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주심의 선이 올라가며 루킹 삼진으로 물러나고 마는데요. 중계 화면상으로 보면 공이 존에 걸친 게 확인됐지만 중요한 것은 이날 주심의 존이 일관되지 않아 타자들에게 큰 혼란을 주고 있었다는 점이었죠. 이정후가 확신에 찬 모습으로 걸어 나가려 했던 것은 그의 선구안이 흔들려서가 아니라 이번 경기 불규칙한 존으로 인한 영향력이었습니다. 그러나 첫 타석 육 구, 두 번째 타석 칠 구, 이정후는 벌써 열세 개의 공을 지켜봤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투수의 모든 구종과 릴리스 포인트, 심지어 오늘 주심의 성향까지 완벽하게 데이터로 입력되었습니다. 이 모든 분석이 다음 타석에서 어떻게 완벽한 안타로 탄생되는지 함께 지켜보시죠. 육 회 말 선두타자 이정후와 콜렉의 세 번째 맞대결. 볼카운트 원앤원, 상대는 이번에도 바깥쪽 구십사 마일 패스트볼이라는 똑같은 카드를 꺼내듭니다. 하지만 같은 공에 당할 이정후가 아니죠. 노리고 있었다는 듯 받아쳐 좌측으로 밀어냅니다. 타구는 이 루 베이스 쪽으로 깊숙이 수비하던 유격수의 옆을 정확히 관통하는 안타. 상대의 수비 시프트를 완벽하게 무력화시키는 그야말로 이기는 야구가 뭔지 보여주는 이정후의 지능적인 플레이입니다. 그리고 진짜 명장면은 이제부터 시작됩니다. 일 루에 나간 이정후, 채프먼의 타석에서 과감하게 이 루 도루를 감행합니다. 허를 찌르는 스타트. 하지만 포수의 송구가 빨랐고 태그와 슬라이딩이 거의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주심의 최초 판정은 아웃. 하지만 이정후는 세이프를 확신하는 모습인데요. 지난번 도루 역시 챌린지로 판정을 뒤집었던 이정후입니다. 멜빈 감독, 이정후를 믿고 즉각 챌린지를 요청합니다. 그리고 느린 화면으로 드러나는 진실.
이정후는 태그를 피하기 위해 왼팔을 뒤로 빼는 거의 고개에 가까운 슬라이딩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글러브는 사실 땅을 짚었을 뿐 신체에 닿지 않았습니다. 결국 판정이 번복되며 세이프. 타격 기술로 상대의 머리 위에서 놀고 예측 불허의 주루 플레이로 상대를 흔들며 결국 자신의 플레이에 대한 확신으로 판정까지 뒤집는 모습. 이것이 바로 이정후라는 선수가 가진 가치가 폭발한 이번 경기의 명장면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이언츠의 고질적인 문제, 후속타 불발이 또다시 발목을 잡습니다. 채프먼이 삼진으로 물러나며 기회는 무산되었고 경기는 영 대 영 균형이 계속되는 투수전으로 흘러갑니다. 그리고 구 회 말 투아웃. 단 한 방이면 경기를 끝낼 수 있는 상황. 해결사 이정후가 다시 타석에 들어섭니다. 하지만 상대는 너무나도 막강했습니다. 마운드에는 백 마일에 육박하는 강속구를 구사하는 파이널 보스 로버트 수아레스. 초구부터 구십팔 마일에 불타는 강속구가 존을 찌릅니다. 처음 만나는 투수임에도 이정후는 이 구째 바깥쪽 공을 침착하게 골라내고 삼 구째 구십구 마일 강속구는 파울로 커트해내며 괴물 같은 구위에 맞섭니다. 사 구째 낮은 체인지업까지 골라내며 투수와 팽팽한 균형을 맞추는 모습. 이 숨막히는 상황에서도 자신의 존을 지키는 그의 담대함이 돋보입니다. 그러나 오 구째 수아레스가 던질 수 있는 가장 완벽한 코스로 가장 완벽한 체인지업이 들어왔습니다. 눈앞에서 사라지는 듯한 공에 이정후의 배트가 헛돌고 맙니다. 그 어떤 타자라도 치기 힘든 그야말로 완벽히 제구된 공이었습니다. 결국 경기는 연장으로 향했고 일 대 영으로 석패하고 말았습니다. 기록팀은 패배했고 이정후 역시 마지막 타석에서는 물러났지만 오늘 그가 보여준 활약은 다음 경기를 기대하게 만듭니다. 지능적인 안타로 수비 시프트를 깨고 대담한 주루 플레이로 상대를 흔들며 심판의 판정까지 뒤집는 데 성공했기 때문이죠. 그삼 발빠른 뉴스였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